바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나는 사도 맞다. 나는 사도 맞습니다. 내가 사도라고 하는 것은 참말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예컨대 제가 내가 목사 맞습니다. 내가 여러분 목사로서 한 말은 참말입니다. 내가 목사라고 말한 것은 진짜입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늘 이 말을 하면서 설교를 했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하나님이 근데 왜 이 족쇄를 빨리 풀어주지 않으셨을까요? 저는 여기서 바울의 치열함을 봐요. 다른 사람은 이미 사도예요. 이미 다른 사람들은 사도로서 인정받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사도로서 인정받기보다는 늘 나 진짜 사도 맞습니다. 내가 가르치는 것은 정말 복음입니다. 라는 변증을 먼저 한다라는 것은 굉장한 치열함이죠. 지금은 좀 난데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가 많이 안 알려졌을 때는 그리스도의 교회가 어떤 건지 설명을 해야 돼요. 그것이 굉장히 힘들어요. 치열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묵상해 보면 바울의 치열함이 오히려 바울을 바울되게 했다. 더 복음에 매진하고 더 사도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더 자신을 채찍하고, 그래서 그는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 그런데 그렇게 수고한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 공짜로 어떤 신비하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함이었던 거예요. 치열한, 치열한 환경과 치열한 삶에 내던져진 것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내가 더 수고할 수 있었다 라는 고백입니다. 종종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오해해요. 그냥 저절로 되는 것처럼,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처럼 오해합니다. 그런데 바울에게서만은 적어도 그렇지 않아요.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 처절함이었습니다. 가난해도 풍부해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바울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보는 거예요. 이 처절함에 놓인 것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수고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이라도 일을 했고, 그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사명을 감당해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어떤 처절함에 던져지면 슬퍼하죠. 왜 나만, 왜 나는 그래야 됩니까? 그런데 거꾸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키세요. 올림픽 끝났잖아요. 우리는 메달 따고 못 따고 이거 가지고 얘기하지만 정말 메달 딴 사람들 전 세계 일 등입니다. 얼마나 치열했겠어요. 그거 치열하게 하지 않고 좀 봐주고, 그래 네 알아서 해. 훈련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네 편한 대로 해. 인생 뭐 뭐 있어? 편하게 즐겁게 살아 라고 말했다면 올림픽은커녕 국가대표 선수도 못 됐을 것이고, 그랬다면 아마 그런 자리 못 갔을 거예요. 오히려 그 치열함이, 치열한 채찍의 치열함이 그들을 만든 거죠. 근데 이 선수들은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해낸 거예요. 그것을 감사로 감당해낸 거예요. 그것을 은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놀랍잖아요. 바울의 치열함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울다울 수 있었어요. 그는 이방인의 선생, 그래서 그는 그 역할을 할 수 있었어요. 끊임없이 유대인들 같으면 시비를 걸었을 텐데 이방인들은 일단 그런 거 안 걸어요. 그런데 나중에 복음이 전해지고 나면 이제 엉뚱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사실은 바울이 어쩌고저쩌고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판에 책 잡, 책 잡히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신세도 안 지고 조금 더 흠을 안 잡히려고 치열하게 산 거예요. 치열하게 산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복음을 전해서 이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이토록 치열하게 살았고 그것을 은혜라고 고백했던 바울. 우리에겐 어떤 치열함이 있나요? 우리에겐 어떤 은혜 고백이 있나요? 그저 감정이 좀 좋아지고 감정이 좀 만족하면 은혜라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그냥 공짜로 대충대충 해도 그냥 대충대충 먹고 살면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나요? 적어도 바울에게는 안 그랬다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복음 안에서의 치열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치열함으로 살아내셔서, 야, 치열한 삶의 현장에 내던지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셨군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원래 이렇게 치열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치열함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도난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